반가! 괴리감 있는 그림 괴리커처입니다. 자, 오늘의 세 번째 주인공 숏박스의 조진세님입니다. 너무나도 유명하죠? 아주 강력한 턱을 가졌고 무엇보다도 눈썹이 정말 정말 진한 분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우선 그 모자를 쓰고 계신 앞머리, 깻잎 앞머리죠. 깻잎 앞머리를 그려줍니다. 어떻게? 쓱싹쓱싹. 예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앞머리를 쓱싹쓱싹 그려주면서 모양을 내주고요.
쓱싹쓱싹.
다음은 눈썹입니다. 와, 이 눈썹은 저희 국민 배우 송승헌님 양쪽 쌍 뺨따구를 딱딱 때려줍니다. 정말 두껍고 숱도 많고 아주 걱정 없는 눈썹입니다. 얼핏 보면 아주 그냥 갈매기가 끼룩끼룩 할 것 같죠? 슥싹슥싹 그려주고
쓱싹쓱싹. 쓱싹쓱싹.
그 다음에 눈을 그려줍니다. 눈은 약간 이제 좀 저희 어떻게 보면은 좀 살쾡이스럽게 노려보고 있는 그런 눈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눈두덩이도 조금 살집이 있으시고요. 그래도 이런 날카로운 눈으로 딱 상대방을 제압한 다음 턱으로 부셔뜨리는 모습 아주 감명 깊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눈동자도 싹 그려주고 좋습니다. 아주 시선 처리가 멋있습니다. 약간 못마땅해하는 표정이죠. 특유의. 좋습니다. 이제 코가 굉장히 기십니다. 예, 그래서 코를 길게 딱 표현해주고 거의 코끼리 코입니다. 네, 콧구멍 두 개 벌름벌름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선도 하나 그려주고 그 다음 인중 그려주고 입술은 또 이분이 조진세님이 두꺼워요. 입술이. 약간 어떻게 보면은 짱구 캐릭터 안에 나오는 그런 되게 유명한 사람을 닮았는데 마스크가 정말 매력적이신 분입니다. 네, 지금 잘못 눌러가지고 색깔을 다시 검정으로 <clears throat> 조절하고, 자, 이렇게 얼굴 형태
쓱싹쓱싹. 예, 좋습니다.
저 턱이 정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턱으로 요즘에 다양한 것들을 부수는 컨텐츠를 하고 계신데 챙겨보고 있거든요. 존경합니다. 머리도 이렇게 해가지고 비니 쓴 모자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. 비니는 대충대충 그립니다. 네.
쓱싹쓱싹.
또 잘못 눌렀고요. 비니 이렇게 슥싹슥싹, 아우 슥싹슥싹 그려주고 이렇게 왜 이게 이런 마무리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수염도 살짝살짝 표시해주고요. 좋습니다. 다 그렸죠? 똑같아요. 네.
숏박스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우리 조진세님 너무 좋습니다. 네, 저희 괴리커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봐요. 감사합니다. 근데요, 잠깐만요. 여기서 솔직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는 어마어마한 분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부탁드립니다. 안녕.